야, 갇혀있다, 갇혀있다. 야, 칼로 죽여, 칼로.
끝나지 않았어.
패치 노트 한번 읽어볼까? 체임버 트레이드 마크 거리 제한 삭제. 과연 성능은? 세이지, 라이엇 피셜 전략가에 가까운 감시자. 장벽 사거리 증가, 부활 사거리 2배 증가. 얘들아, 내가 체임버 해줄게. 무조건 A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A로 뛰어! 아무것도 안 했잖아. <laughs> 여기서도 회수가 된다.
하던 대로만 하면
가보자.
시야를 훔치겠어.
재장전 중. 내가 찾아 한 명 찾았다.
지나가.
오. 예.
아군이 한 A.
와, 에이스. 야, 완전.
이거 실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갇혀있다, 갇혀있다. 야, 칼로 죽여, 칼로.
장치 준비 완료.
팀 A.
브라보!
야, 바인드에서는 체임버 개별로다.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성문이다. 함정 발각.
그 설치 완료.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실례하지.
아군이 한 명.
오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설마.
30초 남았습니다.
힘들다.
클러치.
오이!
공격팀 승리.
살짝 숨어있는 듯한 느낌이고.
위치 조커.
가보자.
잘 안 보일 거다. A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설치.
존나 잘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하나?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어, 까비.
좋았어.
죽여줄게. 그치.
시야를 훔치겠어. A 지점 적 발견.
연막탄 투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안돼. 제발.
적을 제압한다. 한명지야. 봐주지 않겠어. 연막 투하. 자극제 신호기 설치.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와! 와, 세이지 진짜 변수다. 와, 개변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투척.
야! 으악! 와. 상대가 잘했다.
공격팀 승리.
여긴 또 유명한 세이지 맵이긴 하지. 얘들아, 내가 감시자 야무지게 해볼게. 야, 벽을 사면은 고스트를 못 사네? 뭐 이런 똥쓰레기 같은.
여기야.
장막 생성.
중앙에 적 발견.
마음에 드네. 휴식을. 받아.
자, 날아가. 저기 누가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여기야.
무결점 플레이.
으이. 아, 근데 이거 진짜 애매하다. 벽이 녹잖아, 맞지?
벽을 세웠어.
제트 처치.
대체 뭐하니?
연막.
좋은데? 야, 내가 부숴주셨어.
이 지점 다수 발견.
네, 이거는
30초 남았습니다.
잘 싸웠어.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에보리 가능.
에보리 가능.
오!
저도 가능?
감사합니다.
이거 사줄 사람 있어? 고마워.
팬텀 없나? 에브리?
에보리 팬텀 없음.
벤달 가능?
싹 쓸어버리자고!
에보리 고스 스킨.
이거 사줄 사람?
오이!
고마워.
재장전 중.
어이.
제트 처치.
머리 때렸는데 안 죽어.
맛있다. 게이스킨.
장막이 생성됐어.
브림 가둬버리기!
어, 미안 미안.
괜찮아.
아, 왜죠?
벽 올라간다.
이구나.
사건데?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어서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다 잘한다.
솔직히 말해서 다는 아닌데.
뿌뿌. <laughs>
카고 할 뻔.
아, 너무하네.
농담 농담.
아, 다 잘하지.
뭐요?
연막 투하. 재장전 중.
벽을 세웠어. 파티를 열어볼까?
진짜로?
어?
날려버렸지?
왜?
자, 간다.
힐 넣었어.
네온 80.
A 들어왔는데?
어, B 쪽이 B에 네온 있어.
스파이크.
피할 수 없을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네온 80. 네? 뭐요?
세이지의 부활 거리가 늘었다는 걸?
적 발견!
갑니다. 2배.
저거 너무 먼데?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오우야, 확실히 멀다.
아직 중.
나이스.
조리 처치.
오, shit.
끝났네.
내가 살려줬다.
Good.
힐해.
아니요.
바로 왼쪽 레이나. 그래도 빠졌.
대장전 중.
네온 있었는데 죽었구나.
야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불러줘.
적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살살. 각폭 보여주는 거야, 각폭?
각불? 야, 어머해, 어머해.
각불? 나 할 줄 몰라.
예?
각폭. 브리미 누나가 보여줄 거야.
아, 헤븐 헤븐.
발견.
이겼다.
안돼.
바이바이.
공격팀 승리.
하기 전에 끝났는데?
더 싸우고 싶다고?
GGO.
드디어.
미안, 다 끝났어. GG! 다들 수고했어.
와, 야, 이렇게 멀다고? 야, 이건 진짜 쓸만한데? 진짜로?
기절봇 출동!
와, 다 딸피긴 한데. 아,
연막 투하.
날아라 기절봇!
연막 투하. 적 사망. 장막이 생성됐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시돈 좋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라 폭파봇! 가서 찾아 친구! 충전이 필요해. 제대로 하는 거 맞지?
다시 돌아왔군.
스파이크 설치.
궁극기가 준비됐어.
재장전한다.
아, 야,
눈을 가려주지. 받아. 제작.
야, 진짜 미안. 와, 진짜로?
연막 다수.
비지점 적 발견.
날아라!
그럼 이만.
장막 재장전 중 발견. 재장전 중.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발을 묶을게. 재장전.
처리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그래. 내가 앞장설게.
그래, 너가 앞장서라.
재장전 중!
장막이 생성됐어.
A에서 적 발견. 제거해.
폭파봇 지옥.
야, 이거 뭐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거 뭐임?
하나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
기절봇 출동. 기절봇 대상 확보.
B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느려져. 작전 개시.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이 지점 충분하네. 궁극기 준비 완료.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아스트라?
둘로 분리되었어.
어? 잉?
나 없다고 울지 마.
먼지. 괜찮은 거 아니고?
30초 남았습니다.
치유해줄게. 재장전 중. 볼 수 없을걸?
뒤에 뒤에 뒤에.
들어버려 폭파봇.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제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내가 돌아왔다.
공격팀 승리.
이번 건 새로웠는데 다음에도.
아무튼 오늘 게임을 하면서 느낀 점, 체임버는 너무 어렵다. 아직 숙련도도 많이 없다 보니까. 반면에 세이지는 이 스킬 세트나 이런 것들이 너무 간편해서 벽을 쓰는 게 시원하게 소비해버리니까 그냥 벽 쓰고 아무 생각 안 해도 돼요. 그거를 신경 안 쓰다 보니까 에임 집중력이 올라가서 샷발이 좋아짐. 세이지는 심지어 자일도 있다고? 사실 개사기?